올해 하반기에 출시 예상되었던 갤럭시 S 시리즈의 파생형 가성비 모델 갤럭시 S21 팬 에디션이 반도체 수급 문제로 인해서 생산이 연기되어 출시가 불투명해졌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삼성전자는 아직 출시가 되지 않은 제품이라 어렵고 반도체 칩이 부족한 상황은 맞지만 출시와 관련해서 내부적으로 확정된 사항은 없다고 언급했으며, 연합뉴스 보도를 통해서 갤럭시 S21 팬 에디션은 갤럭시 Z 폴드 3, 플립 3와 함께 공개하는 것을 검토했으나 폴더블 스마트폰의 이목을 집중시키기 위해서 S21 팬 에디션의 출시를 가을로 연기했다고 밝혔습니다. S20 팬 에디션이 소비자들에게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면서 S21 팬 에디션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고 출시를 기다리고 있는 분들이 많은 것으로 예상되는데, 국내 소비자들에게는 출시를 안 하느니만 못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파이낸셜 뉴스의 단독 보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AP 수급 문제가 심각하여 전세계 출시를 무리라 판단하여 오는 10월 갤럭시 S21 팬 에디션을 국내는 출시하지 않고 미국과 유럽만 출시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밝혔습니다. 보도 내용에 따르면 AP칩 수급 문제로 인해 생산 중단도 검토를 했지만 시장 신뢰도를 생각하여 미국과 유럽에서만 일부 물량을 출시하는 것으로 재검토 중이며 아직까지 검토하는 방안 중 하나이므로 확정된 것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소비자들에게는 최악의 소식입니다. 안 그래도 갈라파고스화되어 있는 국내 스마트폰 시장에 가장 소비자 친화적인 제품이 출시되지 않는다는 것은 많이 치명적입니다. 올해는 또 사례까지 존재합니다. 삼성전자 스마트폰의 베스트셀러 중 하나인 갤럭시 A50대 라인업 갤럭시 A52가 표면적인 이유로는 반도체 수급 문제로 인해서 아직까지 국내에 출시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내보다 갤럭시 스마트폰 수요가 작은 일본에선 갤럭시 A52를 출시했기 때문에 LG가 스마트폰 사업을 철수하고 나서 사실상 갤럭시 A 라인업은 경쟁 상대가 없어서 출고가가 더 높은 모델의 구매를 유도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비판의 눈길을 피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갤럭시 S21 팬 에디션은 검토 단계에서 끝나기를 바라야겠네요. 현지 시간 6월 28일, 국내 시간으로는 29일 새벽 2시 15분, 즉 내일 새벽 2시 15분에 시작되는 삼성전자의 MWC 2021 온라인 이벤트, 8월 대형 이벤트인 언팩 행사를 앞두고 실시되는 이벤트인데, 이번 이벤트에서 8월 언팩 행사에서 공개 예상되던 갤럭시 워치4 시리즈가 공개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MWC 2021에서 공개가 될지 8월 언팩 행사에서 공개가 될지 정확한 것은 내일 새벽에 진행되는 이벤트에서 공개되겠지만 갤럭시 워치4의 출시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삼성전자 공식 홈페이지 고객 지원 페이지에 모델 넘버 SM-R880, SM-R880X, SM-R890이 등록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모델 넘버 SM-R880과 SM-R890은 갤럭시 워치4의 모델 넘버입니다. 항상 출시가 얼마 남지 않았을 때 공식 홈페이지에 출시 예정인 제품이 고객 지원 페이지에 등록되는 것은 연례 행사였습니다. 과연 갤럭시 워치4가 다가오는 새벽에 공개가 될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갤럭시 S21 팬 에디션과 갤럭시 워치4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